목사님, 성경을 있는 그대로 문자적으로 해석을 해야지. 무슨 뭐 아키타입이니 집단무의식이니 심리학이니 진화생물학이니 그런 어떤 세속적인 사람들의 세속의 이성에 자꾸 그렇게 막 타협하면 안 됩니다. 목사님, 뭐 조던 피터슨 같은 똑똑한 사람이 성경에 대해서 언급 한번 해주니까 막 좋아가지고 헬렐레 팔렐레 조던 피터슨 최고 막 이러지 마시고 중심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시무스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부터 조던 피터슨이라는 사람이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이게 진짜 기독교적으로 받아들일 만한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드디어 양시무스 채널이 여혐, 남성 우월주의, 백인 우월주의, 시오니스트, 극우 이런 어떤 정치적인 태클을 타는 채널이 되었군요. 그렇게 될 줄 알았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조던 피터슨에 대한 영상을 하나 봤습니다. 근데 되게 흥미로웠던 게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영웅서사, 그리고 원형적 서사라는 관점에서 풀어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너무나 신선하고 재미있어서 이게 얼마나 기독교적으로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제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린 이야기가 뭘까요? 그건요, 원피스도 아니고요, 드래곤볼도 아니고 뭐 디즈니나 아니면 뭐 이렇게 마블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가장 많이 팔린 이야기자 책은 성경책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성경이 왜 제일 많이 팔렸냐, 이거는 영웅서사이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 물론 영웅서사라는 게 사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뭐 헐크라든가 아니면 뭐 아이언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영웅서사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영웅서사라고 할까? 우리가 생각하는 이 히어로는 강력한 힘을 가진 특별한 존재를 말하는 게 아닌가라는 질문이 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 영웅서사는 왜 그렇게 잘 팔리는 걸까요? 가장 잘 팔리는 이야기가 영웅서사 이야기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영웅서사라는 게 뭐냐? 이게 칼 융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에서 시작을 합니다. 칼 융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얘기하냐면요, 인간에게 집단 무의식이라는 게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화권이든 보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꿈이나 아니면 그들의 무의식 가운데 어떤 이미지나 상징 같은 것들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나타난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집단 무의식이 표현되는 방식이요, 문화권마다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아버지에 대한 거나 어머니에 대한 거나 아니면 뭐 영웅에 대한 거나 아니면 막 흰 수염이 이렇게 가득한 늙은 현자에 대한 거라든가 이런 어떤 이미지들이 비슷한 것들을 공유하는 경향이 있다. 여기저기서 비슷하게 발견이 된다. 뭐 이런 거죠. 이런 이미지들이 결국에는 원초적인 근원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이런 것들을 아키타입, 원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피터슨은요, 이 영웅서사가 잘 팔리고 강력한 힘을 가진 이유가 바로 이 아키타입 때문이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 있는 이 아키타입들이 영웅서사에서 이렇게 발견이 되니까 사람들이 내 머릿속에 있는 내 무의식 안에 있는 아키타입을 영웅서사 안에서 발견하고 반응을 하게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아키타입들은 어떻게 해서 우리의 무의식 안에 자리 잡게 되었냐? 이건요, 인간의 진화 과정으로 접근을 합니다. 칼 융은 인간의 무의식을 얘기했었는데 집단 무의식, 피터슨은 이거를 진화생물학이랑 연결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요, 아주 오래전부터 번식하고 생존하기 위해서 다양한 선택을 해왔습니다. 특히 여성들은요, 생존을 위해서 좋은 남편을 만나야 돼요. 좋은 남자를 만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남자가 좋은 남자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힘이 세거나 아니면은 지혜롭거나 아니면은 뭐 사람들이 많이 따르거나 뭐 잘생겼거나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어떤 것들이 적절한지를 하나하나 알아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쉽고 정확하게 판별할 수 있는 기준이 뭐냐? 제일 권력이 높은 애. 그러니까 여러 남자들이 경쟁을 합니다. 성선택에서 경쟁을 하죠. 내가 저 여인을 차지할 거야. 내가 최고의 여인을 차지할 거야. 뭐 이런 경쟁들이 일어날 때 결국 거기에서 제일 꼭대기에 올라간 남자가 제일 탁월한 남자이다. 그러니까 그 남자를 선택하면 자연적으로 가장 선택과 어떤 번식과 생존에 유리할 것이다 라는 접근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무리에서 제일 서열이 높은 남자의 특징이 뭐냐? 일단은 강해야 합니다. 그죠? 예, 저처럼 이렇게 조그마한 체구 가지고는 고대의 막 동물들을 잡거나 남자들 간의 어떤 육탄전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죠? 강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그 이상적인 권력이 있는 남자들의 이야기가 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최고로 이상적인, 정말 현실엔 존재하지 않을 것 같은 이상적인 이야기로 딱 구현되는 게 바로 영웅서사. 우리가 이렇게 막 죽고 못 사는 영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영웅에 대한 원형인 거죠. 그럼 우리는 이 영웅서사를 보면서 뭔가를 얻게 되냐, 뭘 얻게 되냐, 왜 이렇게 좋아하냐. 영웅서사 안에는요, 인간이 어떻게 성장할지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인간이 영웅서사 안에 있는 영웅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영웅들의 이야기를 보면요, 그들이 어떻게 성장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처음에 탄생을 해서 뭐 비범한 사람도 있고 평범한 사람도 있지만, 그래서 위기를 마주하고 어떤 사건을 마주하고 그 사건에서 일상에서 벗어나서 특별한 미션들을 수행하면서 점점 강해지고 조력자를 만나서 강해지고 최종 보스를 만나서 도전해서 그 위기를 극복하고 결국에는 국가를 구하거나 민족을 구하거나 그래서 왕이나 지도자가 되는 그런 내용의 이야기들이 영웅서사에 담겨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인간이 성장하는 과정이랑 굉장히 비슷하다는 거예요. 특히 피터슨은요, 영웅이 경험하는 이 고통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고난과 고통. 그러니까 영웅은 위기와 고난과 고통을 만납니다. 이게 없으면 영웅이 성장할 수가 없어요. 이걸 통해서만 성장하는 거예요. 니체가 뭐라 말하냐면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한다고 하는데 실제 우리도요, 현실에서 그런 방식으로 성장을 합니다. 가만히 평온한 온실 속에서 인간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이 영웅에게는요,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하나는요, 고통을 피하는 것이 있고 다른 하나는 고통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끼고 도전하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피하는 자는 성장하지 못해요. 영웅은 고통에 도전하고 그리고 이 고통을 직면하고 뚫어내서 성장하기 위해서 뭔가를 희생해야 됩니다. 되게 중요해요. 자, 예를 들어 보세요. 만약에 말도 안 되지만 제가 조던 피터슨이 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지금부터 밥 먹고 자고 똥 싸는 시간 외에는 무조건 공부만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도 조던 피터슨을 따라갈까 말까요? 그죠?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아이가 있는데 저는 커서 손흥민이 될래요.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밥 먹고 똥 싸고 그리고 자는 시간 외에는 축구만 해야 됩니다. 그래도 될까 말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성장의 중요한 요소가 아닌 나머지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헌신하고 희생해야 됩니다. 중요하지 않은 것들을 포기해야지 진짜 중요한 성장에 도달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영웅이 성장하는 방식입니다. 영웅은 성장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면요, 중요하지 않은 것을 희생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영웅서사는요, 단순히 재밌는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어떻게 인간이라는 종이 집단 무의식을 형성했고 이 진화의 비밀이 무엇이었고 여전히 그 가장 핵심이 되는 선택받는 사람이 되는 가장 중요한 비법이 그 안에 들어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에 반응할 수밖에 없다. 본능적으로 이제 이런 내용들을 조던 피터슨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저는요 굉장히 놀랐던 게 조던 피터슨이 이 통찰력을요 성경에 적용합니다. 대표적으로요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인물이냐면요, 하나님께 부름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꿈을 약속받는 인물이에요. 근데 이 하나님의 꿈은요 굉장히 모호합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정확한 내용도 몰라요. 그냥 되게 추상적인 꿈인데, 근데 아브라함은 그 꿈을 따라가고 싶어 합니다. 근데 그걸 위해서는요 아브라함은 뭔가를 희생해야 돼요. 뭐냐면요, 내 아비와 친척집, 네 고향 땅을 떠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위해서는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직업도 포기하고 사랑하는 아버지와 가족들을 떠나가야 돼요. 희생을 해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꿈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가까이 갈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여정이 끝나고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물을 올려드리고 거기에서 영적으로 한 단계 성숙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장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뭐냐면 바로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명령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냥 보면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이 왜 그런 분이지? 그리고 어떤 신이 나한테 아들을 바치라고 명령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따라가면 사이비입니다. 그런 신은 따르면 안 돼요. 나쁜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거기에서 신의 명령을 따라갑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이런 게요, 신의 명령이라면 무조건 따라야 되는 어떤 그 약간 사이비 같은 그런 신앙의 어떤 정당화를 위한 그런 본문처럼 해석을 하는데, 피터슨은 좀 더 다른 식으로 해석합니다. 전 이 해석이 더 마음에 들어요. 어떤 내용이냐면요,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있는데, 이삭이 있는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에게 여태까지 선하게 했던 하나님을 신뢰하고 아들을 부활시킬 것을 믿고 어떻게 하냐면 아들까지 희생하기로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꿈을 따라가기 위해서, 이 궁극적인 꿈을 따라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이 꿈 외에 나머지 모든 것들을 희생할 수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제일 중요했던 건요, 이 꿈에 대한 가장 중요한 약속인 아들 이삭이었습니다. 거기까지 희생해야만 진짜 하나님의 꿈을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걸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게 됩니다. 그 결과 아브라함은 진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가장 귀한 제사를 드리고 가장 영적으로 높은 상태에 올라가게 되며 아브라함은 진정 비로소 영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영웅서사의 구조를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자신의 어떤 영웅으로서의 부르심을 위해서 아들을 희생하는 건 어마어마한 희생입니다. 근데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는요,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뒤에 가면요, 성경 뒤에 가면 이 아브라함과 비교도 안 되는 슈퍼히어로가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이 슈퍼히어로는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요? 아브라함보다 더 큰 것을 희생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요, 아들을 희생하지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는요, 자기 자신을 희생하면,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대신에 죽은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여러분, 왜 예수 그리스도가 슈퍼히어로냐? 조던피터슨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웅의 중요한 조건 중 하나가 고통이에요. 그죠? 근데 예수님이 어떤 고통을 당하냐? 여러분, 그 고통을 당할 때 빌런들이 고통을 당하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좋은 일이에요. 그죠? 그건 슬픈 일이 아닙니다. 근데 누가 고통을 당했을 때 그게 비극이냐면 무고한 사람이 고통을 당했을 때, 예, 그게 비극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사람이냐? 그는 아무런 죄도 없고 수많은 약한 자들의 친구, 세리와 창기들의 친구였고요. 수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위대한 스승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나 억울하게, 너무나 말도 안 되는 누명을 쓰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비극적인 고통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8장 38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요, 아무런 죄가 없었고 악당들에 의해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죽었다. 가장 비극적인 죽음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고통을 당합니까? 십자가형을 당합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는 제가 한 100번 얘기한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이냐면요, 손목과 발목을 두꺼운 쇠못으로 박는 거죠. 그러면은 살이 뚫리고 찢어지고 신경이 찢어지고 뼈가 으스러집니다. 그러니까 뼈가 으스러지는 고통을 온몸의 체중, 성인 남성의 체중으로 여기를 짓누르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고통이죠. 거기에다가 팔이 펴지니까 숨이 쉬어지지 않습니다. 거의 질식할 것 같아요. 폐가 타들어가는 듯한 고통을 느끼고 거기에 동시에 발가벗겨진 채로 수치스럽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패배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전시물로서 죽임당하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의 조롱을 받으면서, 그러니까 이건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완전히 피폐해지는 거예요. 거기다가 햇빛이 계속 내리쬐고 잠이 오지 않습니다. 고통 때문에. 그러니까 잠도 못 자고 이게 최고의 고통이거든요. 막 질식할 것 같고 폐가 타들어가는 것 같고 뼈가 이 신경이 막 엄청난 무게로 짓눌리는 고통을 계속 받는 거예요. 한두 시간이 아니라 뭐 이틀, 3일씩도 받습니다. 이건 최악의 고문이에요. 여러분, 그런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요, 그냥 십자가는 아닙니다. 왜냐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십자가에 달리기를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근데 왜 예수님은 십자가를 두려워했을까? 그 이유는요, 예수님께서 우리 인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인들이 믿는 게 있는데 뭐냐면요, 인간은 선하다는 것과 인간은 악하다는 걸 믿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인간은 원래 선했는데 지금은 악하다라는 걸 믿어요. 뭐냐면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실 봤을 때 평범합니다. 그죠? 잘못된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게 악한 사람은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전쟁 같은 게 벌어지면요, 인간은요 한없이 끔찍해질 수 있습니다. 정말 극도로 잔인해질 수 있어요. 전쟁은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그냥 고깃덩어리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팔 하나 다리 하나 그냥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인간이 이렇게 갑자기 사악해질 수 있냐? 이거는 인간 자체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하다. 인간의 뒤에 어떤 영적인 악한 세력이 있다. 그게 뭐냐면은 죄와 죽음과 사탄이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기독교의 접근이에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게 뭐냐면요, 인간은 죄인이고 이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그냥은 안 돼요. 우리의 힘으로는 사탄을 이길 수 없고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은 우리를 대신해 이 죄의 모든 것들을 감당할 희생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그 수많은 악인들이 이제 지옥을 향해 나아가는데 그 지옥에 대한 저주를 온몸으로 대신 모조리 감당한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그 고통의 정도가 일반 십자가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히어로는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존재여야 하는데 모든 인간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최고의 희생을 할 수 있는 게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니체가 뭐라 말합니까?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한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끝나냐? 끝나지 않는 거죠. 그죠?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사 죄와 죽음과 사탄을 이기시고 승리하셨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는 이 모든 고통이 예수 그리스도를 결국 파멸하지 못했다, 파괴하지 못했다 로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진짜 최고의 승리자로 가장 강한 온 세상의 왕이자 심판자로 부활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거보다 더 뛰어난 슈퍼히어로 스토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정말 대단하죠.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요 예수님께서 말하는 십자가라는 건요, 진짜 눈에 보이는 십자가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십자가는 뭐예요? 희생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 자신에게 소중했던 다른 것들을 포기하고 희생하고 여태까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포기하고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따라서 그 모든 것들을 희생할 수 있는 사람은 영웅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 그 삶은 어떤 삶이냐? 예수 그리스도와 닮아가는 삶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짜 영웅적인 삶인 거죠. 여러분, 근데 전 이 지점에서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조던 피터슨이 얘기한 걸 제가 뒤에 조금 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이렇게 붙인 거예요. 근데 어떤 질문이 들었냐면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진짜 영웅이 될 수 있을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영웅이라는 것은 시민들을 위해서 정말 위대한 일을 하는 슈퍼 에너지를 가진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손흥민 같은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고 엄청난 인싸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래도 스스로를 히어로라고 할 수 있을까? 이거는 그냥 정신승리가 아닐까라는 질문에 대해서 저는 그게 아니다라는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또 다른 히어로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건 바로 우리의 부모님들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내 엄마 아빠가 유재석이 아니라서, 뭐 이재용이 아니라서, 이재명 대통령이 아니라서, 그래가지고 엄마 아빠가 쪽팔리다, 부끄럽다, 뭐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아마 없을 것입니다. 왜냐면요, 엄마 아빠는요 그냥 그 존재 자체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는 존재입니다. 온 세상에서 우리 엄마 아빠처럼 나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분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대단하지 않아도 나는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존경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린아이일 때는요, 엄마 아빠가 정말 히어로 같습니다. 그죠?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어른이 되어가면서 엄마 아빠도 어쩔 수 없는 사람이었다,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도 우리는 여전히 엄마 아빠를 굉장히 존경하고 그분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히어로로 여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성경을 보니까요, 이런 엄마 아빠처럼 우리를 위해서 가장 소중한 것까지 희생할 수 있는 또 다른 부모님이 계십니다. 또 다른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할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치려 할 때 하나님이 멈추라 하십니다. 그리고 2000년 뒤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가장 소중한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제물로 바쳐서 죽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을 희생할 수 있는 영웅적인 아버지가 누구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요, 영웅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여호와 하나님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부모님이 영웅적인 히어로이다 라는 것을 얘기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 사랑을 깨달으면요, 영웅의 조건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영웅이라는 것은 막 대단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상혁, 장원영, 손흥민, 이런 엄청난 영향을 가진 존재들, 슈퍼파워를 가진 존재들을 생각하지만 영웅의 진짜 중요한 조건은 어쩌면 이타적으로 누군가를 위해 희생할 수 있는, 선한 그런 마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피터슨이 이런 지점을 굉장히 잘 포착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점에서 하나님 아버지는 영웅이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영웅이고 우리의 부모님도 영웅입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며 헌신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영웅적인 삶이 될 수 있다 라는 게 제가 피터슨 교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발견하게 된 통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접근을 했을 때 충분히 성경의 이야기를 영웅적인 관점으로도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제가 이 관점에서 여태까지 잘 풀리지 않았던 기독교의 두 가지의 어떤 비밀을 발견했습니다. 뭐냐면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예수는 좋아. 근데 교회는 싫고 종교는 싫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도요, 뭔가 복음서의 예수님 이야기를 막 들으면요 가슴이 뛰는데, 뭔가 교회의 모습을 보면요 너무 막 억압적이고 막 율법주의적이고 바리새인과 비슷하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교회는요 도덕으로 사람을 계몽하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덕이 제일 중요한 거죠. 율법주의적인 도덕주의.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는요, 타인을 위해 희생하는 영웅적인 서사예요. 도덕은 거기에 끼어 들어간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요소 중에 하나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는 사람들이 영웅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에 매력을 느꼈다가 교회에 와보니까 그런 영웅적인 스토리가 되게 뭔가 이렇게 가려졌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뭔가 그 흥미를 잃어버리게 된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우리 기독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전통 중에 하나는요, 순교입니다. 선교사들의 순교. 제가 최근에 강화도에 있는 기독교 역사기념관에 갔다 왔는데 거기에 로다라고 하는 여자 선교사의 무덤이 있습니다. 영국 성공회에서 파견한 선교사인데 한국에 와서 25살의 꽃다운 나이에 와서 10년 만에 사역하다가 풍토병에 걸려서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허무한 인생이에요. 이 사람의 비석은요, 방치되어가지고 나중에 반토막이 되어가지고 수십 년이 지나서 겨우 보존이 됩니다. 그런 것들을 볼 때 되게 허무한 인생이라고 느낄 수 있어요. 아니면 예를 들어서 양화진에 가면 루비 켄드릭이라고 하는 어떤 여자 선교사의 이야기가 있는데 24살에 미국에서 태어나서 24살에 한국에 와서 여기 와가지고 막 아침 기도 인도하고 영어 가르치고 뭐 의료 선교하고 뭐 이러다가 9개월 만에 풍토병에 걸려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허무해요. 그 당시에 영국과 미국이라고 하는 세계에서 정말 엄청난 선진국들에서 이 조선이라고 하는 미개한 땅에 와서 정말 허무하게 자신의 청춘과 젊음을 그냥 바친 거죠. 근데 우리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볼 때 어때요? 저는 가슴이 뜁니다. 왜요? 너무 평범하고 별 볼 일 없어 보이지만 이들의 삶이 영웅적이기 때문입니다. 전 이런 점에서요, 오늘날 이 세상은 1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슈퍼히어로만 기억하는, 슈퍼파워만 기억하는 그런 세상이지만 평범한 사람도 영웅적일 수 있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웅 서사의 어떤 도전을 줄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고통을 감수하며 뭔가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어떤 영웅 서사를 줄 수 있는 게 그 기독교의 유산 안에 있다. 이게 정말 어떤 의미에서 성경을 너무 풍성하게 잘 풀어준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너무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 조던 피터슨의 해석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저기 많았겠지만 제가 어떤 저의 언어와 그리고 저의 이해를 이렇게 담아가지고 다시 한번 요약을 좀 해봤습니다. 재구성까지는 그렇고 이렇게 요약을 좀 해가지고 전달을 좀 해드리고 싶었어요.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요, 어떤 분들은요 조던 피터슨에 대해서 좀 우려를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던 피터슨의 몇몇 발언들이나 아니면 행보들이 되게 우려스럽다는 평가를 하는 사람들이 있고, 반대 진영에서는 조던 피터슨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정치적 아니면 이념적인 것들을 지지하는 거 아니냐. 목사님, 그 기독교는 이런 이념이고 이런 이념은 기독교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그건 아닙니다. 어쨌든 누구나 정치적으로 어떤 입장을 가지게 되니까요. 저는 모두가 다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우려에 대해서 제가 여러 자료들을 찾아봤는데 충분하진 않아요. 근데 찬성하는 측이랑 반대하는 측 모두를 찾아봤는데 제가 봤을 때 좀 좋은 논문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좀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제 어떤 사람들은 조던 피터슨이 극우, 대안우파, 백인 우월주의자, 남성 우월주의자, 시온주의자 뭐 이런 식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좀 나름의 이유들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건 좀 조던 피터슨을 약간 framing한 게 아닌가, 조금 지나치게 MSG를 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측면들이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2022년에 Paul Nesbitt-Larking이라고 하는 캐나다의 휴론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정치학 교수님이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걸 했냐면 그 레딧이라고 하는 세계 최대의 사이트가 있습니다. 영미권. 여기에서 subreddit이라고 해서 커뮤니티가 있어요. 거기에서 조던 피터슨 커뮤니티 subreddit이 하나 있어가지고 거기에 나오는 어떤 이야기들을 막 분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댓글들을 분석하고 막 사람들의 이야기를 분석하고 다 해보니까 여기가 예를 들어서 여성 혐오적이거나 아니면은 그 남성 인권 운동적이거나 뭐 그런 성향이 있냐. 근데 그러려면 어떤 단어들이 주로 쓰여야 되냐면 영어 잘 몰라요? Cuck, edgelord, soy boy 아무튼 뭐 이런 게 있대요. 근데 이런 단어들이 많이 쓰여야 되는데 그런 게 많이 쓰이지 않았고, 물론 몇 번은 쓰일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거 하나 두 개 가지고 그 커뮤니티 전체의 성격을 규정하기는 힘드니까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막 조던 피터슨 무조건 찬양하고 조던 피터슨이란 말 무조건 동의하고, 그게 아니라 되게 건설적인 비판도 많이 하고, 예, 그런 공동체라는 거죠. 그리고 누군가를 혐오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성장에 관심이 있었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성들이 참여하거나 아니면 어떤 그 문화적인 소수자들이 참여하는 모습들도 보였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이 커뮤니티가 우리가 우려하는 것처럼 그렇게 극우적이거나 뭐 이렇게 막 뭐 네오나치거나 막 그런 거는 좀 아니다라고 해석을 한 어떤 그런 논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령 만약에 조던 피터슨이 그런 인물이라고 할지라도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저는 그런 걸 지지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성경을 집단무의식, 아키타입, 그리고 진화생물학, 영웅서사라는 관점으로 해석한 이 해석이 너무너무 탁월해서 제가 한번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왔는데 최근에 사랑니 발치하고 뭐 이러느라고 너무 아프고 그래가지고 못 찾아뵙습니다. 근데 다음번에 기회 될 때 좀 더 자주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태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양시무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